안녕하세요. 마음편 한의원 원장 한의사 정연호입니다. 오늘은 한방정신과가 무엇인가, 어떤 방식으로 어떤 개념을 바탕으로 하여 마음을 치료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한의학에도 다양한 과가 있습니다. 보통 담이 결리거나 어깨, 허리, 무릎 등 관절이 아프거나 체하거나 하면 한의원을 찾습니다. 근골격계 질환, 가벼운 내과 질환에서 한의원을 찾고 있는데 사실 한의학의 영역은 이보다 훨씬 넓습니다. 제가 관심을 가지고 연구한 분야는 한방정신과입니다. 한방정신과의 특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첫째, 서양의 심리학과는 다른 동양 고유의 철학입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를 거치면서 한국은 고유의 전통과 많은 부분 단절되었습니다. 한의학계도 이런 어려움이 없지 않습니다. 근래에 한방정신과 영역을 다루는 한의원이 생겨나고는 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한의사가 서양의 심리치료, 정신치료를 배워서 그것을 본체로 삼고 한의학적인 용어를 대입해서 끼워 맞추어서 상담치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방정신과는 서양 심리학과는 다른 독특한 분야입니다. 오늘 이 동영상은 그것을 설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둘째, 이것은 새로 만든 것이 아닌 원래 있던 것을 복원한 것입니다. 비록 전통과 많은 부분 단절된 것이 현실이긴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문자로 기록되어 남겨져 있는 것들이 적지 않습니다. 저는 한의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동양의 고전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의학서로 분류되는 동의보감뿐 아니라 유학의 책으로 분류되는 논어, 맹자, 대학, 중용을 한의사의 관점에서 읽어내면 그것들은 모두 마음을 치료하는, 정신을 치료하는 귀한 자료가 됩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하여 이후에 제가 하려는 것들이 바로 이러한 동양 고전을 정신치료, 심리치료, 마음치료적인 관점에서 현대 용어로 쉽게 해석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한의학 전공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기에 저는 한의사들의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현 시대에 만연하는 정신병, 마음병의 근본 원인에는 철학의 부재, 즉 철학의 없음이, 철학 없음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러한 부분을 치료하는데 한의학은 무척이나 적절한 실용학문입니다. 셋째, 유불선 삼교의 합일된 정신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유불선 삼교를 합일해서 그 결과 한국의 철학이 만들어졌다고 보지 않습니다. 신라에서는 화랑도, 화랑, 화랑도라고 했던 그것, 조선에서는 선비정신이라고 했던 그것을 저는 단군의 홍익인간 이후 면면이 이어내려온 한국 철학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한국 철학은 크고 넓어서 유교도 담을 수 있고 불교도 담을 수 있고 선도도 담을 수 있다고 봅니다. 동양의 철학과 종교뿐 아니라 서양의 그것을 담아내기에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의 피 속에는 이러한 철학적인 정신이 우리의 조상들로부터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옳고 그름이 분명하고 틀린 것을 보고는 참아내지 못하는 깊은 정의, 정의감 역시 저는 그러한 정신의 반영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전통과 단절되었던 큰 사건들이 자기 정체성, 자기 철학을 잊어버리는 결과를 만들었고 그 결과 현재 자살률 세계 일 위라는 참담한 현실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본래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그것을 다시 회복하는 순간 저는 한국의 철학이 세계의 정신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한방정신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의 기본 개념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재미있는 게임이라도 게임 규칙, 즉 룰을 모르면 게임을 할 수 없고 게임을 할 수 없으면 재미를 느낄 수 없습니다. 기본적인 룰을 숙지한 상태에서야 게임을 시작할 수 있고 재미있습니다. 한방정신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이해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자가 나오고 평소 보지 못하던 것이라 낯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고 보면 우리가 알고 쓰든 모르고 쓰든 사실은 써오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우리의 마음이 어떤 원리로 작동되고 있는지, 어떤 이치로 돌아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이해하고 자신의 마음과 생활에 적용하면 멋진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고등수학에서 미분과 적분, 확률과 통계는 더하기 빼기만큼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미분과 적분도 결국 더하기와 빼기라는 개념의 확장일 뿐입니다. 더하기와 빼기에 해당하는 것이 기본 개념 일과 이입니다. 이 둘을 이해하면 대부분의 동양 고전을 마음치료, 정신치료의 관점에서 해석해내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기본 개념 삼은 이것과는 약간 다른 개념입니다. 기본 개념 일과 이가 아는 것, 공부하는 것에 대한 것이라면 기본 개념 삼은 모르는 것, 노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공부만 한다고 건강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친구도 사귈 줄 알아야 하고 놀 줄도 알아야 합니다. 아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생각을 하는 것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각을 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이 기본 개념 삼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기, 개념적인 이해를 초보적으로 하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동양 고전을 본격적으로 다루게 될 이후의 동영상을 보아 나가면 점점 더 깊은 이해와 실천이 가능할 것입니다. 기본 개념 일은 바로 의, 지, 사, 려, 지입니다. 이것은 황제내경이라고 하는 한의사에게는 바이블과 같은 책에 나오는 개념입니다. 마음의 해부학이라고 할 만합니다. 의지사려지 중에서 이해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바로 의와 지입니다. 의와 지를 한자로 쓰면 이렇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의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뜻의라고 나옵니다. 보통 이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경에서는 기억할 억자의 의미로 쓰입니다. 의라고 읽을 때 기억할 억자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경험하고 생각한 것들 중 마음에 남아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의입니다. 이것은 형체가 없으며 이 자체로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단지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단지 가지고 있다가 외부의 자극이 들어오면 서로 다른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의를 생각의 토양이라고 부르는데 사람마다 서로 다른 생각의 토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같은 영화를 보거나 같은 책을 읽어도 그것에 대한 생각과 감정이 다르다고 설명합니다. 분명 같은 영화 그리고 책을 보았는데도 서로 다른 생각과 감정이 일어나는 이유는 애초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의 토양, 즉 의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의가 다른 이유는 우리가 평소 보고 듣고 경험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지입니다. 지라는 한자는 원래 갈지자와 마음심자가 합쳐진 글자입니다. 내 마음이 가는 곳, 향하는 곳을 말합니다. 의와 지를 합하여 의지라는 한자가, 한자가 됩니다. 의지라는 한자의 뜻은 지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마음을 치유해낼 수 있는 것은 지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사, 려, 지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는 생략하겠습니다. 만약 의지사려지에 대해서 더 깊, 깊게 알고 싶은 분이 있다면 강박증은 없다라는 책을 권해드립니다. 그 책의 생각의 해부학이라는 챕터에서 의지사려지를 내경에 나와 있는 원문과 함께 자세히 설명해 놓았습니다. 강박증이 없더라도 동양의 심리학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기본 개념 이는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하겠습니다.